LA 카운티 지역의 코로나 확진자가 또 5천 명을 넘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와 LA 카운티 보건국은 전면적인 셧다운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제약사 모더나가 중증 환자에 대한 백신 효과가 100%라고 밝혔습니다. 연방보건복지부 장관은 성탄절 접종이 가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개빈 뉴섬 주지사가 스몰비즈니스 지원책을 공개했습니다. 코로나 재확산에 타격받은 업체들에게 판매세를 유예해주는 조치입니다. 영업 제한 조치로 힘든 타운업소에 절도범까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용의자는 20대로 보이는 히스패닉계 남성 3명입니다. 조지아주와 펜실베니아주에 이어 애리조나주까지 바이든 후보의 승리를 공식 확정했습니다. 민주당이 애리조나주에서 승리한 것은 트루먼과 클린턴 전 대통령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네, 강력한 영업 제한 조치에 한인업소들의 어려움은 더욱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절도범들까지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합니다. 관련 소식은 잠시 뒤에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코로나 재확산 기세가 멈출 기미조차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Thanksgiving Day 연휴 이후가 더욱 걱정입니다. 보건국은 결국 전면 셧다운 조치까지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먼저 김민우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LA 카운티 지역에서 오늘 하루 발생한 코로나 확진자 수 또 5,100명을 넘었습니다. 주말 동안 검진자가 줄어들었던 점을 감안하면 폭증세가 지속되고 있는 겁니다. LA 카운티 보건국은 전면적인 셧다운 가능성을 언급하기 시작했습니다.
That we know that many people were gathering, and as you noted earlier, were not always wearing a face covering or keeping their distance. We're going to ask for 3 weeks that we just hunker down again and really just stay with the people that are in your household.
개빈 뉴섬 주지사도 전면적인 셧다운 발동을 경고했습니다. 현재의 급증 추세가 지속될 경우 한 달 내에 최대 3배까지 확진자가 증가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중환자실도 크리스마스쯤에는 병실 부족 사태까지 벌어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더구나 Thanksgiving 연휴가 지난 2주 후에는 확진자 수가 걷잡을 수 없이 증가할 수 있다는 심각한 우려도 나타냈습니다.
We anticipate, based upon what occurred over the course of the last number of days, that within the next number of weeks, 1 to 2 weeks, based upon Thanksgiving activities and all the efforts to educate people against those activities and gatherings, that we will see an increase in cases.
캘리포니아 주와 LA 카운티 보건 전문가들 모두 코로나에 대한 경계심이 지난 3월에 비해 상당히 약화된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만큼 코로나 확산 추세를 통제하기 어려워졌다는 겁니다.
Or participate in the many permitted individual.
전면적인 셧다운 조치에 대한 일부 반발에도 불구하고 주와 카운티 정부는 심각한 봉쇄 조치의 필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LA에서 SBS 김민우입니다.
네, 코로나 재확산에 따른 캘리포니아주의 입원 환자 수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현재 캘리포니아주의 입원 환자 수는 8,500명을 넘었습니다. 지난달 28일에는 입원 환자 수가 2,400명에 불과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는 LA 카운티 지역이 2,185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네, 코로나 백신을 성탄절 이전에 접종할 수 있을 것이라는 소식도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제약사 모더나는 중증 환자에 대한 효과가 100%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계속해서 최호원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모더나 백신의 3상 임상시험에는 3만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 가운데 196명이 코로나19에 감염됐는데 확진자 가운데 모더나 백신을 접종한 사람은 11명이었습니다. 모더나 측은 백신의 효과가 94.1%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백신 접종자 가운데 중증 환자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모더나 측은 즉시 미국 식품의약국 FDA와 유럽 의약품청인 EMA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했습니다. FDA는 우선 오는 10일 자문위원회 회의를 열고 앞서 지난달 20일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했던 화이자의 백신을 먼저 심의할 예정입니다. 모더나 측은 FDA가 그 일주일 뒤인 오는 18일 자사의 백신을 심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Up to 20 million doses by the end of the year. So as soon as we get approval, General Perna and his teams are going to get hold of the vaccine we have and start shipping it in the country. His goal is to vaccinate Americans within 24 hours from approval.
앨릭스 에이자 미 보건복지부 장관은 화이자와 모더나 두 개의 백신이 올해 크리스마스 전 미국인에게 투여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정부는 국제 백신 협력체인 코백스를 통해 화이자와 모더나 두 백신을 확보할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 SBS 최호원입니다.
하지만 코로나 재확산에 따른 경기 침체 우려도 다시 고조되고 있습니다. 일부 경제 전문가들은 더블딥 가능성을 예상했습니다. 추가 경기 부양책을 초속히 실행하라고 정부 측에 거듭 촉구했습니다. 보도에 전영훈 기자입니다.
코로나19 2차 팬데믹 확산으로 더블딥에 대한 우려가 증폭되고 있습니다. 추가 부양책이 없는 상황에서 경기가 다시 급격히 침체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마이클 페롤리 JP모건 체이스 수석 경제학자는 경제봉쇄령이 다시 내려지면 곧바로 대량 해고와 경제 위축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내년 1분기 동안에만 무려 500억 달러의 경제 손실이 발생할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경제활동이 재개된 지난 7월과 9월 사이 기업과 경제가 빠르게 회복되었지만 현재는 둔화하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불황에서 벗어났다가 곧바로 다시 경기가 침체되는 더블딥의 가능성이 커졌다는 겁니다. 더블딥 경고는 최근 신용평가기관인 무디스와 S&P 글로벌 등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연방정부와 의회가 힘을 합쳐 추가 경기 부양안을 조속히 시행하는 것이 무엇보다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
네, 영업 제한 조치를 한층 강화하고 있는 캘리포니아 주정부는 small business에 대한 지원책도 공개했습니다. 판매세를 유예해주고 정부 구제기금을 지원해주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이재린 기자가 그 내용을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스몰 비즈니스 중 절반 이상이 폐쇄될 위기에 처한 상황. 연방정부의 추가 보조금까지 불분명해진 상황에서 캘리포니아주가 스몰 비즈니스 지원 프로그램을 확대 발표했습니다. 우선 지난 4월 발표했던 스몰 비즈니스들의 납세 기한 유예안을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납세 규모가 100만 달러 미만인 스몰 비즈니스는 납세 기한이 3개월 자동 유예됩니다. 납세 규모가 500만 달러 미만인 비즈니스는 무이자로 세금을 나누어 납부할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세무국은 이번 조치로 식당들과 술집 그리고 미용실 등 주내 스몰 비즈니스의 99%가 혜택을 받게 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You can hold that money. You can use that money to float any obligations you have. It's a deferral.
직원을 고용하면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도 내일부터 지원이 가능합니다. 해고한 직원을 다시 고용하거나 신규 채용을 할 경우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도록 한 겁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2분기 연속 총 매출이 50% 이상 감소한 직원 100명 이하의 스몰 비즈니스가 지원 대상입니다. 직원 1명당 $1,000, 비즈니스당 최대 10만 달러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Need Congress to act with urgency. Urgency is not January, February, March, and April of next year. Urgency is today.
주지사는 새로 시작하는 비즈니스들의 프랜차이즈 세금을 면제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
네, 계속하겠습니다. LA 총영사도 참가하는 재외공관장 회의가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무엇보다 해외 공관들의 기능을 강화하는 방안을 집중 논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LA 총영사관 관할 지역에서는 한인 연방 하원 의원이 2명이나 동시에 탄생했습니다. 그만큼 총영사관의 역할도 더욱 커졌습니다. 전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 세계 186개 재외공관장들이 모두 참석하는 재외공관장 회의. 올해는 코로나19 영향으로 화상회의로 일제히 개최됐습니다. 오늘 첫 지역별 회의로 열린 북미 공관장 회의 화두는 바이든 시대 공공외교였습니다.
오늘 오후 북미 공관장 회의에서는 미국 신정부가 출범이 되지 않습니까? 신정부 출범과 아울러서 이제 어떻게 공공외교를 추진을 할 것인지, 그에 따라서 outreach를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데 대한 방안들이 주로 논의가 되었습니다.
LA 총영사관은 무엇보다 지역 내 한인사회를 중심으로 공공외교 역량 강화에 나서겠다는 방침입니다. 특히 올해 선거에서 배출된 관할 지역 내 2명의 한인 연방하원 의원들과 더욱 긴밀히 공조하겠다는 겁니다. 성장하는 한인사회의 영향력을 바탕으로 한국 전문가 그룹 출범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역에서 연방 하원의원이 두 번 나오고 한인 권익 신장이라든지 한인 정치력 신장을 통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동포사회 협력에서 한국 전문가 그룹을 구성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좀 발표를 했었습니다.
LA 총영사관은 최근 BTS 열풍 등 미국 내 확장되는 환류를 바탕으로 한 문화공공외교 지원에도 박차를 가한다는 계획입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
네, 다음 소식 전하겠습니다. 야외 patio 영업마저 할 수 없게 된 한인업소들. 오늘부터는 영업 제한 조치가 더욱 강화됐습니다. 이럴 때 업소에 침입하는 절도범들까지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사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20대로 보이는 건장한 체구의 히스패닉 남성 3명이 주점 뒷문으로 침입합니다. 이 중 한 명이 주방 쪽에 설치된 태블릿 PC를 벽에서 떼기 시작합니다. LA 한인타운 윌셔와 샌앤드루 코너에 위치한 한 주점에 침입한 절도범들입니다. 어제 새벽 6시 58분쯤 절도범 3명이 업소에 침입했습니다.
두 명이 들어왔고 카메라 check up하니까 그 다음에 한 명이 나중에 들어왔는데 피해 본 거는 온라인 태블릿들을 모두 쓸어갔고요.
업주는 절도범들이 온라인으로 배달 주문을 받을 때 사용하는 태블릿 PC 6대를 훔쳐 달아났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업소는 전체 주문 가운데 절반 정도가 태블릿 PC로 온라인 주문을 받고 있어 매출에 직격탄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오더를 했다 그러면 2, 3일 만에 오는데 이게 늦어져요, 많이. 한 보통 열흘에서 2주 걸려요.
경찰은 절도범들이 쇠 지렛대를 이용해 문 잠금 장치를 부수고 침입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Yeah, well, burglars are going to pretty much steal anything that they can make money with. Any type of electronics, any type of, they're going to be able to use that to sell to other criminals.
용의자들은 랩탑 컴퓨터 그리고 $100 상당의 현금도 훔쳐 달아났습니다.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
네, 연방준비제도 의장을 역임했던 옐런 전 의장이 연방 재무부 장관에 공식 지명됐습니다. 취임식 위원회 구성도 완료됐습니다. 정권 인수인계 작업에 가속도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김윤서 특파원이 보도하겠습니다. 워싱턴입니다.
바이든 당선인은 초대 재무장관에 옐런 전 연준 의장을 공식 지명했습니다. 미국 재무부 231년 역사상 여성 수장은 처음입니다. 노동경제학자 출신인 옐런 전 의장은 클린턴 정부에서 백악관 경제자문위원장, 오바마 행정부에선 여성 최초로 연준 의장을 역임하기도 했습니다. 백악관 경제자문위원장과 예산관리국장에도 여성이 임명돼 경제팀 핵심 인사 6명 중 4명이 여성으로 채워졌습니다. 앞서 바이든 당선인은 백악관 대변인 등 백악관 공보팀 고위직 전원을 여성으로 구성하기도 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에 대한 대통령 일일 정보 브리핑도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대통령 일일 정보 브리핑에는 미 정보당국이 생산하는 최고 수준의 정보와 분석이 포함돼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의 선거 불복으로 대선 승리가 사실상 확정되고도 바이든 당선인이 한동안 브리핑을 받지 못해 안보 공백 우려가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취임식 위원회도 구성이 완료되면서 취임 준비에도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전통에 따라 의회 의사당 부근에서 취임식이 열릴 예정인데 취임식 위원회 측은 참석자들의 안전과 코로나19 확산을 막는 데 우선순위를 둘 거라고 말해 참석 인원은 상당히 제한될 전망입니다. 워싱턴에서 SBS 김윤수입니다.
네, 주요 핵심 경합주였던 조지아주와 펜실베니아주 그리고 애리조나주마저도 바이든 후보의 승리를 공식 확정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 측은 아직도 부정투표 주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재린 기자입니다.
대표적인 공화당 텃밭으로 꼽히는 애리조나주. 오늘 조 바이든 당선인의 승리를 확정했습니다. 케이리 홉스 애리조나 주무장관은 올해 대선에서 바이든 당선인이 애리조나주에서 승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공화당인 더그 듀시 주지사와 마크 버노비즈 주 법무장관 등도 이번 선거 결과 인증 절차에 함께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은 트럼프 대통령을 10,457표 차이로 이겼습니다. 11명의 선거인단을 보유하고 있는 애리조나주. 지난 1948년과 96년도를 제외하고는 모두 공화당 후보가 당선된 대표적인 공화당 텃밭으로 꼽히는 곳입니다. 이에 따라 바이든 당선인은 트루먼과 빌 클린턴 전 대통령에 이어 애리조나주를 이긴 세 번째 민주당 대선 후보로 기록됐습니다. 또 다른 경합주인 위스콘신주도 오늘 바이든 당선인의 승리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대선 이후 처음으로 가진 인터뷰에서 이번 선거는 사기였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선거 결과를 뒤집기 위한 소송전이 연방 대법원까지 올라가지는 않을 것으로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SBS 이재린입니다.
네, 지난달 신규 주택 판매 건수가 전달인 9월과 비슷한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보다는 무려 45%나 증가한 수준입니다. 코로나 재확산에도 부동산 시장의 활기는 여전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지난달 전국 신규 주택 판매가 지난 9월 대비 소폭 감소했지만 지난해 같은 시기와 비교해 크게 올라갔습니다. 연방상무부는 지난달 신규 주택 판매가 지난 9월과 비교해 0.3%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1년 전 같은 기간과 비교했을 때 급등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달 신규 주택 판매를 1년 전 같은 시기와 비교했을 때 무려 45.1%나 폭등한 겁니다. 상무부는 올해 신규 주택 판매 건수를 100만 2천 채로 집계했습니다. 1년 전 연율인 70만 6천 채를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상무부는 연율로 신규 주택 판매가 100만 채를 넘은 것은 14년 만에 처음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지난 10월 신규 주택의 평균 가격은 33만 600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사상 최저치인 3% 아래의 모기지 이자율이 주택시장을 활성화시키는 주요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코로나로 다세대가 모여 사는 아파트보다 단독주택을 선호하면서 주택 판매가 급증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SBS 이삼현입니다.
네, 한국 SBS의 인기 드라마였던 열혈사제가 LA 한국문화원 웹사이트에서 20부작 모두가 상영될 예정입니다. 물론 무료입니다. 전국 각 지역의 주요 한인사회 소식을 정리했습니다.
UC 계열이 2021년 가을학기 지원 마감을 연장했습니다. UC 측은 많은 지원자들이 기술적 문제로 인해 웹사이트에 접속할 수 없다는 불만이 잇따르자 원래 오늘인 지원 마감일을 오는 12월 4일 금요일 밤 11시 59분으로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LA 한국문화원이 미국 속 한국 미술 시리즈를 소개합니다. 한국문화원은 그 첫 번째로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 미술관에서 전시 중인 한국 유물을 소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첫 투어는 미술관 한국실과 섬유미술실에서 전시 중인 한국 유물들을 중심으로 한국 미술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소개하게 됩니다. 매년 12월 중순에 열리는 산타콘 축제가 올해 취소됐습니다. 산타콘 행사 주최 측은 코로나19 확산세로 인해 오프라인에서 대규모 인원이 모이는 산타콘 행사를 진행하기 어렵다고 판단해 행사를 취소하게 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콜로라도 주립공원이 입장료를 인상했습니다. 주립공원 측은 캐슬우드 캐년과 골드게이트 캐년, 록스보로 등 5곳이 추가됐으며 이로써 도보나 자전거를 이용하는 입장객들은 $4, 차량 통행료는 하루 $11로 인상했다고 밝혔습니다. 워싱턴주 벨링햄에 사는 80대 한인이 시내 냇가에서 익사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김모 씨가 지난 20일 오전 와콩크릭을 따라 산책을 하다 미끄러지면서 비가 온 뒤 물이 크게 불어난 냇가에 빠져 물길에 휩쓸리는 사고를 당해 구조했지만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네, 한국어로 된 노래가 빌보드 싱글 차트에서 정상을 차지하는 역사를 새롭게 작성했습니다. 방탄소년단 BTS의 Life Goes On이라는 노래입니다. 김종원 특파원입니다. 뉴욕입니다.
두 곡 모두 발매 직후 곧바로 순위표 1위로 직행하는 이른바 1위 데뷔를 했습니다. 빌보드 역사상 1위 데뷔를 두 번이나 한 그룹은 BTS가 처음입니다. 특히 가사 전체가 영어였던 다이너마이트와 달리 이번 노래는 후렴구 일부를 제외하곤 곡 전체가 한국어로 돼 있는데 우리말로 된 노래가 빌보드 정상에 오른 건 역시 이번이 처음입니다. 빌보드 핫100 차트는 현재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곡의 순위표란 점에서 한국어로 된 노래가 정상에 오른 건 의미가 남다릅니다. BTS의 새 앨범은 앨범 전체의 순위를 매기는 빌보드 200에서도 곧바로 1위에 올랐습니다.
Life Goes On은 조금 무게가 있지만 그래도 단단하고 좀 동시에 또 되게 부드럽게 진중하게 저희의 나름대로의 위로를 건네고 있는 곡입니다.
지난 10월엔 BTS가 제작에 참여한 미국 가수 제이슨 데룰로의 Savage Love가 빌보드 핫100 1위를 차지하기도 하면서 BTS는 석 달 사이 세 번이나 빌보드 핫100 1위에 오르게 됐습니다. 뉴욕에서 SBS 김종훈입니다.
네, 일본의 중증 코로나 환자 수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정부의 대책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하지만 스가 총리의 일본 정부는 여전히 괜찮다는 주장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유승재 특파원이 전해왔습니다.
인공호흡 등 집중치료를 받고 있는 일본의 코로나 중증 환자는 어제까지 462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일본 전역에 코로나 긴급사태가 발령됐던 지난 4월 말 최다 중증자 수 328명을 훌쩍 넘어선 숫자인데 특히 최근에는 고령 환자 비율이 급증하면서 의료 현장에서는 비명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수도권 병원의 한 의사는 감염 치료가 전공이 아닌 의료진들도 코로나 중증 병동에 투입되고 있다며 현장을 경험 없는 조종사들이 모는 비행기에 비유했습니다. 그런데 좌석에 여유가 있으니 아직은 괜찮다는 게 정부의 논리라며 이게 정말 안전한 상황이냐고 반문했습니다.
ここ2、3週間後というのは想像するのが恐ろしいです。政治的な対策を取っていただく、医療の現場からお願いをしたい最後のタイミングなんじゃないかと。
이동 제한 등 강력한 정책으로 지금의 확산세를 꺾어야 한다는 주장이지만 정부는 아직도 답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주말 니혼게이자이 신문의 여론조사 결과 정부가 코로나 대응을 잘 못하고 있다는 평가가 지난달보다 13%포인트나 올라간 48%로 나타났습니다. 스가 내각의 지지율도 집권 이후 최저인 58%로 떨어졌는데 스가 내각의 머뭇거리는 코로나 대책에 대한 불신이 커진 영향으로 보입니다. 도쿄에서 SBS 유성재입니다.
네, 그동안 침묵해오던 문재인 대통령이 공직자의 자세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집단이 아니라 공동체의 이익을 받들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검찰에 대한 경고라는 해석이 유력합니다. 청와대를 출입하는 김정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청와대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 공직자의 자세 얘기를 꺼냈습니다.
공직자들의 마음가짐부터 더욱 가다듬어야 할 때입니다. 소속 부처나 집단의 이익이 아니라 공동체의 이익을 받드는 성공후사의 자세로
그러면서 권력기관 개혁 등은 미래로 도약하려는 변화와 혁신의 노력이라며 혼란스럽게 보이지만 대한민국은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진통이 따르고 어려움을 겪더라도 개혁과 혁신으로 낡은 것과 과감히 결별하고 변화하려는 의지를 가질 때 새로운 미래가 열릴 것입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모든 공직자의 모든 국정에 대한 원칙적인 얘기라고 설명했지만 윤석열 검찰총장 직무 배제와 징계 추진에 반발하는 검찰을 겨냥한 발언이란 해석이 쏟아졌습니다. 실제 청와대 한 참모는 검찰의 조직적 저항이 생각보다 심각한 상황이어서 검찰에 경고한 것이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개혁 대 반개혁, 미래 대 과거 프레임으로 현 상황을 규정하고 지지층을 결집하려는 의도도 담겼다는 겁니다. 현 사태에 대한 대통령의 직접적인 언급이나 결정은 내일 법무부 징계위 이후 나올 걸로 보입니다. 국민의힘은 문 대통령의 메시지는 검찰을 향해 정권 앞에 굴복하고 백기투항하라는 종용이었다고 비난했습니다. SBS 김정윤입니다.
네, 부동산 규제 지역에서 빠진 인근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는 현상. 이제는 다시 서울 지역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합니다. 한세연 기자입니다.
경기 파주 신도시의 이 아파트 113제곱미터형은 지난주 6억 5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일주일 새 30% 급등한 값입니다. 인근 김포가 규제 지역으로 묶이며 수도권의 유일한 비규제 지역인 파주로 수요가 몰린 겁니다.
한 1억 정도 지금 올랐죠. 경기도에서도 제일 외지고 이래가지고 많이 안 올랐었는데 요새 규제 지역이 아닌 데가 파주 쪽밖에 없으니까 이번에 많이 오른 거죠.
지난주 파주 집값은 1% 넘게 급등했습니다. 이런 풍선 효과는 비수도권에서도 나타납니다. 부산과 대구 등 신규 규제 지역의 집값 상승세는 한풀 꺾였지만 울산과 창원, 천안 등 주변 지역은 오히려 역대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매매 수요를 흡수할 단기 대책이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 규제가 이어진 탓이란 분석이 나옵니다.
수요는 있는데 공급이 부족하다 보니까 사면 가격이 올라간다는 게 빤히 보이잖아요. 비규제 지역은 양도세 중과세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규제 지역으로 계속 풍선 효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서울 집값도 덩달아 들썩이고 있습니다. 민간업체 조사 결과 이번 달 서울 집값은 전달보다 상승폭이 더 커졌습니다. 3주 연속 오른 강남권이 상승세를 주도했습니다.
전국 주요 도시들이 규제 지역으로 묶이면서 대출과 세금 규제의 변별성이 없어졌고 차라리 장기 투자성이나 보유 가치가 높은 서울이나 강남권으로 다시 투자를 하겠다는.
줄어드는 공급도 부담입니다. 내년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은 올해의 절반, 내후년은 40% 수준에 그칠 전망입니다. 규제의 공급 부족 우려까지 더해지며 주택가격 전망 지수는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집값이 더 오를 거란 전망이 한층 많아진 겁니다. 국토부는 파주와 울산 등 집값 급등 지역에 대한 추가 규제 지정 검토에 나섰습니다. SBS 한세현입니다.
네, 대공수사권을 국가정보원에서 경찰로 넘기는 법 개정안, 민주당은 올해 안으로 통과시키다는 방침입니다. 야당의 불참 속에 민주당 의원만으로 이번 개정안은 오늘 상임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고정현 기자입니다.
국가정보원법 개정안의 핵심, 대공수사권 폐지입니다. 현재 국정원법엔 내란죄와 반란죄, 그리고 국가보안법에 규정된 범죄 등에 대해 국정원이 수사할 수 있게 돼 있는데 개정안은 이 권한을 삭제한 겁니다. 단 경찰이 대공수사권 이관에 대비할 수 있도록 3년의 유예기간을 뒀습니다.
충분한 독립성 등이 확보되는 것 등을 전제로 해서 국정원의 수사 기능을 없애고 이관하자라는 뜻에서 3년간 유예하는 것을 제시를 했고.
또 국정원의 직무 범위에서 국내 정보 수집을 금지했고 국회 정보위원 3분의 2 이상이 찬성하는 특정 사안은 국회에 보고하도록 해 국회 통제 기능을 강화했습니다. 국정원법 개정안을 국회 정보위에서 단독 처리한 뒤 법제사법위로 넘긴 민주당은 다음 달 9일 본회의에서 통과시킬 계획입니다.
국민의힘은 개악이라고 반발했습니다. 국내 정보 수집을 독점한 경찰이 대공수사권까지 가져가면 경찰 권력 비대화 우려가 커진다는 겁니다. 또 국정원의 정보 수집 대상에 해외 연계 경제질서 교란을 추가한 건 부동산 같은 일상생활과 관련해 민간인 사찰에 악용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50시대 치안본부로 회귀하는 거다, 경찰이. 그런 우려가 있고 또 경제 교란은 전국민 사찰의 문을 여는 것이다.
국회 법사위에선 국민의힘 의원들이 불참한 가운데 양육 의무를 다하지 않은 유족의 공무원 연금 등의 수령을 막는 이른바 공무원 구하라법과 대중문화예술인의 병역을 연기할 수 있도록 한 BTS 병역 법안이 처리됐습니다. SBS 고정현입니다.
전면적인 셧다운, 개빈 뉴섬 주지사와 LA 카운티 보건국이 다시 경고했습니다. 연휴가 지난 앞으로가 더욱 심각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현재 3배까지 폭증할 가능성도 예견했습니다. 문제는 지난 3월보다 코로나 경계감이 상당히 이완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카운티 정부나 주정부도 봉쇄 대책 외에는 마땅한 대책이 없어 보입니다. 결국에는 전면 셧다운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결론입니다. 임시 조치라고는 하지만 가뜩이나 힘든 경제 회복에는 직격탄이 될 것입니다. 스몰 비즈니스가 밀집되어 있는 한인타운 경기에는 더욱 심각할 겁니다. 가장 간단하고 가장 효과적인 방역 대책, 바로 마스크 착용입니다. 좀 더 철저하게 지켜야 되겠습니다. 이 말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